시월 이십칠일 쌀쌀한 가을 옷일기. 멀티밤으로 건조함을 달래본다. 자꾸 배가 고파서 뭐라도 먹고 있다. 이러다가 제육식당 창업할 것 같다. 아이 학원 데려다 주려고 노트북도 챙겼다.
야, 내 주머니에 다 들어도.
아이 기다리며 댓글을 쓴다. 또 제육이다. 이 정도로 제육을 좋아하는 건 절대 아니다. 외출하기 전 마스크팩을 했다. 약속도 있고 좀 신경이 쓰이는 곳에 가기 때문이다. 세상에 벌써 트리가 나왔더라. 아세르 입고 아세르 왔는데 뭔가 좀 쑥스럽다. 혹시 백꽃님 만날까봐 긴장도 됐다. 나이송 꽃도 사줄까 고민이다.
이 색깔 너무 이거 있다고?
컬러가 이쁘다고 하셔서 나는 있다고 했다. 나는 아세베다. 겨울 코트도 기대된다.
이거 더 화려해진 것 같아.
이렇게 많이 시키기는 처음이다. 트리로 잠시 흥분했다.
어, 이거 어디 사냐 이거.
귀여워라. 어, 너무 귀엽다. 어머, 이봐. 어머, 발 봐라. 너무 앙증맞다, 야. 이날 정말 삼 킬로그램는 찐 것 같다. 여기 정말 젊은 사람도 많고 맛있는 것도 많고 정말 천국이었다. 현대백화점에서 트리 보고 우리 집에도 트리를 만들어 보았다. 설치하자마자 정리가 걱정인 게 트리이다. 오전 내내 트리 작업을 했더니 체력이 딸려 순대를 먹어야겠다. 그래도 보면 뿌듯하다. 외출 준비를 하고 아세르에 가서 나이송 신발을 주문해 주었다. 나이송이 찍어주면 더 부끄러울 것 같아 나윤이에게 부탁했는데 그거나 그거나 똑같았다. 코스 피팅룸에 이렇게 뒷거울 활용하시면 되는 거 모르셨다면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이렇게 우리의 주말이 끝이 나고 있다. 오늘의 옷일기 끝.